역삼고등학교에서 유일하게 단칸방 사는 사람 형 한 명. 반지하 살던 사람 나 한 명. 그지들. 저 형, 애들 없으니까 하는 얘긴데 그 형이 직접 중국 애들 마중 안 나가시는 건 뭐 중요한 일 있어서 그러신 거예요? 형, 형 말 맞더나. 내가 평생 형 뒤만 쫄쫄 따라다니면서 살았습니다. 나도 이제 웬만큼 형 마음 읽을 줄 알아요. 그 여자 때문이죠, 유희정.
정배야,
예, 형님.
네가 형 마음 읽을 줄 알면 모른 척 해줄 줄도 알아야지.